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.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.
정글에 잘 오셨습니다, 사령관님. 재미와 자극을 좋아하셨으면 좋겠네요. 테라진에 오래 노출되면 둘 다 경험하게 되거든요. <laughs> 믿으셔도 됩니다. 그런데 저 밖에서 누군가가 제 로봇을 파괴하고 있습니다. 제 연구를 망치고 있다고요. 로봇을 좀 지켜주십시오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추출장을 지으려면 베스핀 간헐천이 필요합니다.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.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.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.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. 광물이 그러려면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. 대군주가 더 있어야겠습니다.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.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그러려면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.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.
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한다. 자비를 보이지 마라.
첫 번째 간헐천이 곧 열릴 겁니다. <laughs> 간헐천이 열리는 대로 로봇을 보내겠습니다.
광물이 더 필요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작품을 소개하지. 즐길 준비가 됐.
우리 보트가 진화를 한 모양이군요. 우리 병력이 적과 마주쳤습니다.
자, 테라진을 수집할 로봇을 간헐천으로 보내고 있습니다.
동맹이 공격받고 있...
절대 파괴돼선 안 됩니다. 저기요, 잠깐만요. 아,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합니다. 사령관님! 아, 이 나쁜 놈들이 다가옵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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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쟤들이 누구랬죠?
명령을 내려라. 듣고 있다. 명령대로 간다.
감염이 두 배, 힘도 두 배.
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안 그래?
로봇이 복귀 중입니다. 아, 지금 좀 겁을 먹은 것 같은데 사령관님이 옆에서 잘 지켜주십시오. 유! 하! 제 로봇이 돌아왔습니다. 이번 내기는 제가 이긴 것 같네요, 벨시라님.
들리시나요? 테라진이 땅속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. 오, 간헐천이 더 활성화되겠군요.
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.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.
명령을 내려라.
그러려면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.
<laughs> 제 로봇들이 왜 이렇게 테라진 노래를 부르는지 <laughs> 녀석들이 하도 보채서 지금 내보냅니다.
하, 대단하군.
오, 놈들이 제 로봇들을 노립니다. 막아주십시오, 사령관님.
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.
우리가 공격.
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내 로봇이 공격받는다네. 내 로봇이 공격받아.
녀석의 이름은 아포칼리스크라고 합니다.
늘어뜨릴 대상을 찾았.
그래도 잘
자, 경주가 시작됐습니다. 과연 어떤 로봇이 가장 먼저 도착할까요? 전 게리한테 걸겠습니다. 항상 최고급 로봇 쓰거든요.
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.
알았다.
변이 완료. 동맹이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공격이 감지된다. 준비해라. 두말할 것 없이.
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.
보십시오, 사령관님. 로봇입니다. 어, <laughs> 제 로봇이군요. 오, 어이구, 테라진 갖고 왔어. 이런 세상에 놈들이 벨시르의 동물에게서 테라진을 뽑아내고 있습니다. 사령관님, 가능하면 그 동물을 풀어주십시오. 좋습니다. 테라진이 순조롭게 보이고 있습니다. 아, 하지만 연구를 계속하려면 테라진이 더 필요합니다.
명령을 내려.
지진 활동이 감지됐습니다.
보급품이 가득.
이게 의미하는 건 딱 하나죠. <laughs> 간헐천! 구하셨군요. 배신님이 감사를 전하십니다, 사령관님. 아, 아, 제 말은 아, 아 제가 감사합니다. 아, 그렇죠. 아, 제가 감사해야죠. <laughs>
우리 병력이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습니다. 진화 완료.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대규모 분말이 준비되었습니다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저기요, 로봇들이 출발합니다. 교체용 전지도 안 달아줬는데 말이죠.
보급품이 가득 찼습니다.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, 이거 큰일 났네요. 아, 저기 제 로봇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. 로봇에 포탑을 더 많이 장착했어야 하는데.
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놈들이 제 로봇을 산산조각 내고 있습니다. 제발요. 저걸 나중에 제 손으로 수습하긴 정말 싫다고요.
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감염체 투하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.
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좋은 아침입니다, 사령관님. 제 로봇이 적들의 아침 식사거리가 되고 있습니다.
우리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. 우리 병력이 적과 마주쳤습니다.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찾았습니다.
로봇들이 기지로 돌아오고 있습니다. 조심하십시오, 사령관님. 천지입니다. 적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몰려들었습니다. 빨리 그쪽으로 가십시오.
대군주를 더 생, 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찾았습니다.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자, 내 자랑스러운 작품.
로봇이 왔다네. 로봇이 왔다네. 빠빠라빠뿌.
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
적이 우리 기지에 눈독을 들이고 있다.
있습니다.
이제 대규모 광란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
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우리 병력이 적과 마주쳤습니다. 우리 무리가 진화를 한 모양입니다. 진화 완료.
감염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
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찾았습니다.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. 동맹이 공격받고 우리 병력이 적과 마주쳤습니다. 변이 완료.
우후! 로봇이 돌아왔습니다. 티타임을 가져볼까요? <laughs> 테라진의 티 말이죠. 우! 테라진 보관 탱크가 절반 정도 찼습니다. 벨시르님이 오늘은 아주 친절하시군요. <laughs> 감사 편지라도 한 통 보내야겠습니다.
하, 대단하군요. 우리 저그가 변이했.
조금만 있으면 간헐천이 몇 개 열릴 것 같습니다. 제 로봇들이 기가 막히게 맞거든요.
진화 완료. 동맹이 더 공격받고 있습니다.
필요합니다.
이제 대규모 광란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
변이 완료.
맙소사, 이 녀석들 아주 작정을 하고 생체 테라진을 추출하고 있군요. 우리가 막아야 하지 않을까요?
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알렉사, 제라드가 이걸 보지 못해 다행.
로봇 나가신다! <laughs> 왜요? 재밌잖아요. <laughs> 벨시르님은 이 농담할 때마다 웃으시던데.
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이건 뭐죠? 적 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이동을? 오, 벨시르님이 말해준 그대로예요.
우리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찾았습니다. 보급품이 가득 찼습니다.
두말할 것 없이.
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공격당합니다.
대규모 광란이 준비되었습니다.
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벨시르 원시생물은 테라진을 다 잃으면 죽을 겁니다. 그러니 너무 늦지 않게 구해주십시오. 양심이 있으시다면 말이죠.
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이 녀석의 이름 아포칼리스크라고 합니다.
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그래, 잘 지켜봐.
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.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변이 우리 병력이 적과 마주쳤습니다. 보급 우리 대단하군요. 우리 저그가 변이했습니다.
저기 에, 혹시 추출된 테라진 에, 아, 따로 챙겨오신 건 없나요? <laughs> 없다고요? 아, 그렇군요. 아, 아, 예, 괜찮습니다. 테라진 채취통이 가득 찼습니다. 로봇들이 이제 돌아오는 중입니다. 아, 잘 올 수 있게 눈을 떼지 말아주십시오.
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찾았습니다.
적군이 우리 기지에 접근한다. 처리해야 한다.
한도에 도달했습니다.
죽일 준비가 군단이 명령을 내려라.
아이고, 내 새끼, 어서 와라. 힘들었지? <laughs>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.
듣고 있다.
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습니다. 그 명령은 따를 수 없습니다. 그 명령은 따를
아, 저기 <clears throat> 아, 아, 잘하셨습니다, 사령관님. 제 로봇은 안전합니다. 에, 이런 류의 작전을 자주 하시나 보죠? 오, 이 테라진을 보십시오. 다 제 겁니다. <laughs> 이제 조금만 더 모으면 됩니다, 사령관님. <laughs>
보급품이 변이 완료. 보급품이 가득 찼습니다.
보아하니 이것들이 마지막 간헐천인 것 같습니다. 끝이 머지않았습니다, 사령관님.
명령을 내려라.
그 명령은 따를 수 없습니다.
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습니다. 보급품이 가득 찼습니다.
사령관님, 로봇들이 이동 중입니다. 제발 이 아이들을 잘 좀 지켜주십시오.
그 명령은 따를 수 없습니다.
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 게 감지됩니다. 테라진이 정말 갖고 싶은가 봅니다.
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작품을 소개하지. 즐길 준비가 되었지. <laughs>
우리 병력이 적과 마주쳤습니다.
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?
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습니다. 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찾았습니다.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그 명령은 따를 수 없습니다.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이제 로봇들이 돌아올 시간입니다. 어, 이 녀석들 밤새 나가 있으면서 전화 한 통 없으면 얼마나 속이 타는지.
알렉사, 적이 우리의 방어를 시험하고 싶어하는 것 같군.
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정신 바짝 차려.
명령을 내려라.
변이 완료.
죽일 준비가 되었다.
연구 완료. <laughs> 똑같아, 똑같아. 웃겨 죽겠네 이거. <laughs> 아, 아, 그나저나 빨리 여길 뜨시죠.